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니쌤입니다. 주말에요. 제가 코로나로 인해서 당분간 쉬겠습니다라는 학생들이 이제 한두 명 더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어머님 아직 11월 교육비가 아직 결제되지 않아서 좀 부탁드린다고 문자를 드렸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고 한 3, 4일 정도 지났는데 주말에 이 어머님이 답을 주신 거예요. 선생님, 우리 아이 낸 것 같은데 하고 끝을 흐리시더라고요. 낸 것 같기도 하고 안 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주말에 날짜를 정확하게 확인할 수가 없어서 월요일 날 출근하면 어머니께 언제 언제 교육비 납입이 됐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그 어머님이 또 문자를 주신 거예요. 낸 것 같다고 확인해 보시라고. 그래서 제가 일부러 그러니까 학원 나오기도 그래서 잘 알겠습니다. 월요일 날 출근해서 알려드릴게요 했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에 지난번에도 올려드렸지만 문자를 삭제하지 않아요. 학부모님과의 특별히 특히나 그 학부모는 이제 묶여 있잖아요. 그런 카톡이나 뭐 제가 밴드를 따로 운영하는 건 아닌데 저는 삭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럴 때 이제 학생이 그만두거나 할 때 학부모님들이 착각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더 민감한 건 교재비예요. 교재비가 이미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도서 그 출판업을 같이 냈기 때문에 그냥 책도 같이 제가 주문하고 같이 이제 어머님들께 의뢰를 해서 받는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어머님 교재 이제 언제 나갔습니다. 캡처해서 이 교재는 뭐 다음 달 교육비에 추가 예정입니다. 이런 근거가 남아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쭉 훑어보니까 이 어머님이 거의 그 말일쯤에 납입을 해주시는 거예요. 보통 월초에 교육비가 납입이 되어져야 되는데 이 어머님은 이제 거의 월말쯤에 20일 넘어서, 그래서 제가 8월 달은 이제 8월 달에도 제가 종용했던 그런 문자가 나갔더라고요. 교육비가 다소 지연되어서 어머니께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라는 게 나갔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근거될 만한 뒷받침이 받쳐주지 않으면 어머님들은 이제 기분 나빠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저도 실수할 수 있거든요. 저도 아주 드물지만 교육비가 이미 납입이 됐는데 제가 그 달에 또 요구를 한 거예요. 착각을 하고. 그래서 그런 미연의 방지를 위해서는 반드시 문자로 오고 간 내용, 아, 뭐 알아서 주겠지. 아, 이때쯤 그 어머님은 보통 이때 주시니까 이때쯤 주실 거야. 그냥 혼자 생각하면 안 돼요, 원장님들께서. 그래서 문자로 중간중간 오고 갔던 내용들, 교재비 또 추가됐다는 내용들, 뭐 지금 뭐 교재를 학부모님이 사오시면 별개의 이야기지만 나 역시도 교재도 공급해주는 그런 곳이라면 반드시 그러한 것도 캡처해서 그리고 날짜도 기록으로 남겨야지만 실수를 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아주 드물지만 개중에 상습적으로 그러는 분이 계세요. 학부모님 중에서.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어머님들께서 그러니까 어머님들께서 이제 착각하는 것도 있지만 원장님은 느끼거든요. 그거를 아, 이 엄마가 뭐 한 달, 두 달 계속 delay가 되고 미뤄진다 이럴 때는 반드시 그때는 수업을 그만하시고 어떠한 방법으로도 뭐 내용 증명을 보내든지 해서 그런 또의 제2차적인 방법으로 교육비를 받으실 수 있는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경우가 아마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는 물론 그만둔다는 건 그 학부모님 마음이지만 그래도 뒤끝도 깨끗하게 잘 마무리가 되려면 원장님들 수고하고 애쓰셨는데 교육비마저 못 받으면 너무 속상하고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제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문자로 모든 걸 다 남긴다는 거. 카톡은 사실 서로 상호 이렇게 교류가 됐지만 삭제하거나 일방적으로 나가면 그 모든 근거가 남지 않거든요. 그래서 문자로 받던 내용들은. 그래서 제가 지금 또 출근해서 이렇게 보니까 그 근거가 다 있는 거예요. 그런데 착각할 수도 있지만 본인 양심에 알기도 하는데 그냥 내가 합리화 시키는 거죠. 아, 낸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더 깔끔하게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원장님들께서 모든 근거를 다 촘촘히 남기셔야 된다는 거. 저는 사실 굉장히 오래된 장부도 아직까지 쾌쾌 묵었지만 다 갖고 있어요. 뭐 그게 지금 딱히 크게 득이 되는 건 아닌데 어쨌든 저에 대한 수고에 대한 노력의 대가이기 때문에 그냥 잘 쉽게 버려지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후자인 경우 어떤 그러니까 상습적이다 이런 경우는 제 영상에 아주 오래된 영상에 있지만 저는 내용 증명을 보내서 어떠한 식으로라도 저는 받겠다라는 의도를 정확하게 표명하시면 그렇게 간간히 우리가 학관로 읽어보면 뭐 진짜 많게는 뭐 1,000만 원도 떼어먹었어요. 뭐 몇백만 원도 못 받았어요. 뭐 봉사했습니다라는 걸 아주 있거든요. 드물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만약 내가 물려가지고 저 어머님 내가 여기서 끊고서 그만 나오라고 하면 내가 못 받을 것 같지만 그래도 선생님께서 원장님께서 일단은 자를 건 자르고 그 다음에 받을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시는 게 훨씬 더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꿀꿀하긴 하지만 그래도 코로나 가운데 간혹 이러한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원장님들께서 실수하지 않도록 잘 꼼꼼히 챙기셔서 또 기분 좋게 출발하는 그런 월요일 되기를 희망합니다. 네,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